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화이트입니다.
야, 내 상자.
안녕, 안녕하세요 알, 알렉스님.
야, 내 상자.
형 따라와봐. 형 상자 여기 있어.
땄어. 아, 아,
음, 여기야 이거.
아, 나쁜 놈.
아, 괜히 원래 왜?
야, 없잖아.
왜?
어.
<laughs> 함정 상자임?
근데 상자 보고 있을 때는 터지면 피해가 거의 없죠.
음,
아이씨.
사실 <laughs> 이거 같이 쓰는 거야. 음, 돼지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하는 겁니다. 알죠?
예.
넌 내 거다. 반장. 오, 서, 서바이벌로 안 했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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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핫, 넌 내 거다. 아! 안 들켰어. 아, 잠깐만요. 형아, 그거 들지 말봐. 그거 당근 낚싯대 좀 들지 말봐. 아!
아니, 밀지 마. 아니, 아주, 아니, 니까지 아주 잘 가지고 있었는데.
<laughs> 고이고이용. 안 돼. 후. 음, 형이 여기로 와. 여기다 이렇게 머리 박고 있어. 형은 상자에다 머리 박고 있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걸로 가면 안 돼, 돼지야. 안 돼. 형아, 살려줘. 아.
아, 나 시작 지금, 시작되고 있어. 아, 언제 시작할 거야, 돼지야.
아. 시작해. 시작. 후. 음, 꼬잉, 꼬잉, 꼬잉. 돼지, 돼지 엑스런이야, 알지? 아까 그건. 아, 이, 뭐냐. 꿀꿀꿀꿀꿀. 용암에 빠지셔야 합니다. 아씨, 뭐야.
승리, 승리.
구워졌어. 뭐야, 언제 왔대? 아, 뭔 소리야.
아, 아, 어, 닭고기가 <laughs> 생겼어. 니가 때리니까.
음.
나이스. 첫 번째 승리.
아, 형아.
예.
봐봐.
예,
여기로, 여기로 와야 돼. 이 계단으로 와야 돼.
아, 어쨌든.
아니야, 이거 무효야. 형아 안 왔잖아. 자, 그럼 다음 판 가죠. 뽀. 형아, 빨리 와.
저기까지 뒤져 있어.
아니, 돼지가 별로 없잖아. 음, 반장. 넌 내 거다. 삐. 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
언제 시작해요?
시작.
<laughs>
으아! <laughs> 안 돼. 아직 영 대 영입니다. 모르는 판이야. 꿀꿀꿀꿀꿀. 아, 꿀꿀꿀꿀꿀. 다, 으아! 돼지 죽었다. 아. 아. 자, 제가 죽었으니까 알렉스님의 승리입니다.
나이스. 야, 돼지도 죽어. 아.
<laughs>
아우.
형, 봐봐. 여기로 들어가야 돼. 봐봐.
나 피 없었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가지고 여기로 가서 따.
도끼, 도끼.
어떻게 한 줄 알아?
어. 아니, 근데 나 피 없었어. 한 칸밖에.
자, 다음 판 갑니다. 후. 음, 이번엔 삼 인칭 전방으로 하기입니다. 알죠?
예?
이번엔 삼 인칭 전방으로 해야 돼요.
예?
후방인가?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돼지가 없어. 소환할까요?
예, 전에.
어...
붐붐붐 사랑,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서 미치겠어요.
그냥 돼지를 막 소환하자.
사랑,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서 미치겠어요. 유유유, 낯선 낯선 여자해, 낯선 여자해, 자유, 자유해.
아, 돼지를 다 끌고 오면 어떡해. 자, 이제, 아, 들어가지 마! 아이, 알겠어.
오, 시작해, 그냥. 낯선 낯선 여자, 아!
빨리 가!
낯선 여자해, 예, 자유.
어, 뭐야. 안 돼!
예, 아, 때리지 마.
꿀꿀꿀꿀꿀. 아, 안 돼!
하! 승리!
안 돼!
에.
으.
아니, 왜 그랬어? 그랬으면 돼지 빨라진단 말이야. 오! 저가 일로 와봐요. 저가 세 가지 돼지고기 해드릴게요.
<laughs> 형아, 앞으로 있어봐. 앞에 있어봐, 내 앞에. 낚았다. <laughs> 형, 나 봐봐.
아.
형, 나 봐봐.
음.
<laughs> 낚았다, 형아.
계속하면 끊겨.
봐라.
응, 안 가죠.
안 돼.
붕붕붕. 아니. 사람, 새로운 사람. 준비.
잠깐만. 아, 돼지를 다 끌고 오면 어떡해.
나는 여자해, 나는 여자해.
안 돼, 내 돼지 도망치지 마.
아이가.
어, 어. 시오 시작. 아, 형아, 이거 어떡해?
아, 비켜. 아, 돼지야, <laughs> 너무 멀리 가지 마.
와! 돼지, 돼지야!
아, 너무 멀리 가.
아!
아, 드디어 사망.
와! 아, 형아, 잠깐만.
엑스런.
아니, 고마주라.
아, 나 아직 저기까지 안 갔어.
아니, 형, 이거, 이거, 이거 무효?
아니, 왜 자기가 뭐, 먼저 시작하면서 욕심냈으면서.
아니야. 어, 이거 무효판입니다, 여러분.
낯선 여자해, 낯선 여자.
너무 저만 진다고 그러지 마세요.
아니, 그렇게 하세요. 너무 비겁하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무효야. 어차피.
너무 비겁하잖아요, 아저씨. 아니, 아저씨들. 아니, 여러분들.
빨리 와.
에사이바터.
근데 어떻게 거기서 나와? 자, 바로 시작합니다.
아, 잠만. 야, 무료예요, 여러분들.
봐봐, 형아도 열어줘. 시작해.
아니, 아직이야.
시작!
빨리 나가, 나간다, 진짜.
가.
아, 빨리 와라, 솔직히.
시작.
나가라, 와라 했다, 나.
안 돼! 돼지가 불타고 있어. 울렉! 안 돼! <laughs> 울렉! 안 돼! 저요! 울렉! 아, 또 알렉스 형의 승리가 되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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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지금 어디야? 안 돼! 오, 오, 형, 그거, 응, 비겁, 응, 안 돼.
<laughs> 승리.
그건 안 돼.
응, 돼.
응, 그거 안 돼.
여자 뽀뽀로. <laughs>
못 잡겠어요.
응.
못 잡겠어요. 그럼 날아서 죽여버리지.
어, 뭐야?
<laughs> 어, 뭐야.
돼지 왜 이리 달라?
하두다, 하두! 하두!
아. 야, 나도 낚싯대 있어.
빨리 가게 해줄게. 빨리 가게 해줄게. 에라?
하지 마라, 나 나간다.
에라?
응.
자, 여러분. 나중엔 제 스킨이 정말 이상하게 돼 있을 겁니다.
제, 제 스킨이 돼지 뭐로 돼 있을 겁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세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는 다음에 만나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 안녕.